수술이 가능한 환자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이러한 전이를 좀 줄이고 그다음에 생존율을 좀 넓히기 위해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주로 하게 되는데, 수술하고 이제 병리 소견을 봤더니 글쎄 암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병리학적 완전 관해.
안녕하세요. 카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 혈액종양내과의 조장호입니다. 오늘은 나날이 늘어가는 폐암의 항암치료 약들 중에서 수술 전 그리고 수술 후 항암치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 저희가 귀하신 분을 모셨는데요. 현재 대한폐암학회 이사장님이시자 저희 은사님이신 우리나라 폐암치료의 대가 안명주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교수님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안명주입니다.
교수님 바쁘신 가운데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제는 폐암의 수술 전 그리고 수술 후 항암치료 꼭 필요한가요? 라는 주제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새로운 약제 개발뿐만 아니라 새로운 치료법들이 계속 나오면서 폐암의 항암치료는 정말 항암치료 전문가에게 꼭 받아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특히 다학제 진료가 활성화되면서 폐암의 수술 전후 항암치료에 있어서 저희 종양내과 의사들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해졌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용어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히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선행항암치료라고 부르는 수술 전 항암치료가 있고 보조항암치료라고 부르는 수술 후 항암치료가 있습니다. 이것들의 개념에 대해서 좀 설명을 교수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먼저 이제 폐암이라고 하면 이제 크게 나눠서 비소세포 폐암과 소세포 폐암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제 주로 수술로 치료하는 병은 비소세포 폐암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 비소세포 폐암 중에서 실제로 수술이 가능한 환자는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대부분이 이제 사 기로 이제 전이가 돼서 진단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수술을 하는 환자들은 보통 이제 일 기에서 삼 기인데, 삼 기는 또 굉장히 이제 다양한 그 형태가 있어서 삼 기 환자 중에서도 일부만 이제 수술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수술을 우리가 해서 완전히 종양이 절제가 됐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제 다른 장기로 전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폐암 같은 경우는 수술한 폐에서 전이된 것보다는 다른 장기로 이제 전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이를 좀 줄이고 그다음에 생존율을 좀 넓히기 위해서 우리가 항암 치료를 주로 하게 되는데, 이제 그 두 가지가 선행 항암요법과 수술 후에 하는 보조 항암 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행 항암 치료는 수술하기 전에 종양의 크기가 너무 크거나 또는 임파절에 이제 임프절에 전이가 있는 경우 그거를 이제 항암 치료를 해서 줄여가지고 수술을 용이하게 하는 게 이제 수술 전 선행 항암요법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보조 항암요법은 이제 수술이 다 끝났다 하더라도 우리가 현미경적으로 보이지 않는 암세포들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암세포들을 이제 말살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수술 후에 보조 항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완치율을 이제 높이게 하는 게 이제 궁극적인 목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 설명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수술 전 항암 치료를 사실 모든 환자들한테서 하지는 않고 있고요. 병원마다 치료하는 의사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은 폐암 환자나 보호자분들께서 주치의 교수님께 선행 항암 치료, 그러니까 수술 전 항암 치료를 말씀을 들으신다면 이를 통해서 아, 종양의 크기를 줄여서 수술을 가능하게 하기 위함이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면역 항암제가 많은 폐암 환자들의 치료에 이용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수술 전 항암 치료에 최근 허가가 되어서 아직 비급여이긴 합니다만 많은 환자분들의 치료에 사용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술 전 항암 치료에 있어서 면역 항암제 과연 효과가 얼마나 좋은 걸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암을 좀 종양을 줄여가지고 이제 수술을 하게 하는 이제 수술 전 항암요법 치료에 대해서 이제 그 전에 굉장히 많은 임상 연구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제 수술만 했던 환자와 수술하기 전에 이제 선행 항암요법을 어, 실시하고 수술했던 환자를 비교해 봤더니 약 생존율이 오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됐어요. 그렇지만 오 퍼센트라는 거는 상당히 사실 미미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이제 더 올릴 것인가. 그래서 최근에 나온 이제 면역 항암제 병합요법으로 이제 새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가장 대표적인 연구인 아, 체크메이트 팔일육이라는 아, 연구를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병기가 이제 아주 일기 초기 환자들은 항암요법이 별로 필요 없습니다. 대개 재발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면 이 환자들을 stage 원 비, 즉 이제 사 센티미터 이상이면서 임파절이 있는 환자들 중에서 또 스테이지 삼 기 A까지 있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대조군은 그냥 보통 선행 세포독성 항암제를 이제 세 사이클 세 번을 연속해서 삼 주마다 하고, 이제 다른 그 실험군에서는 이런 항암제에다가 이제 니볼루맵이라는 면역 억제제를, 면역 관문 억제제를 이제 세 사이클을 수-, 하고 나서 그다음에 수술을 한 환자들을 이제 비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본 것처럼 이제 놀랍게도 어, 대조군, 즉, 어, 선행 항암요법만 세 번 하고 수술하신 분들은 이제 그 진행하지 않는 그 기간이 이십 개월밖에 안 되는 데 비해서 어, 항암 치료에다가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를 복합해서 한 환자들은 삼십일 개월로 십일 개월 이상의 큰 차이를 보는 거가 있습니다. 또 하나 이 연구의 이제 두 번째 목적은 뭐냐면 이제 병리학적 완전 관해라는 이제 그런 연구 목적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우리가 병리 소견을 봅니다. 그래서 병리 소견을 봤을 때 이제 원래 종양이 완전히 없어진 것을 완전 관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병리학적으로 완전 관해가 없어진 퍼센티지를 보니까 대조군은 이 점 이 퍼센트인데 비해서 이제 이 실험군에서는 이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대조군에서는 백 명에 두 명만 완전 관해가 온 데 비해서 이 치료를 했을 때는 백 명에 이, 스물네 명이 된 거니까 열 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아, 이러한 획기적인 이제 결과를 통해서 아, 이 약제, 이런 치료 전략이 지금은 아, 미국과 유럽 그리고 저희 나라에서도 다 지금은 어, 허가가 받고 이제 표준 치료로 어, 지금 어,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이 면역항암제 병용요법의 약제 효과는 정말 뛰어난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안타깝지만 저희 지금 현재 촬영 시점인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는 어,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비급여인 상태라서 많은 환자분들이 아직까지 치료를 다 받지는 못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혹시 교수님께서는 주로 어떤 환자분들께 이 면역항암제 병용요법을 권유하시는지와 실제 치료 사례를 좀 여쭐 수 있을까요?
사실 이제 제가 아까 이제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연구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환자가 그 이지에프알이라든가 알크라는 이런 돌연변이는 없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이런 환자들은 면역항암제가 잘 안 듣거든요. 그래서 그런 환자는 제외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아직까지 이제 그 일 기, 이 기인 경우는 대개 이제 수술하시는 이제 흉부외과 교수님께서 바로 수술을 먼저 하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 기인 경우는 이제 그 종양의 사이즈가 뭐 칠 센티미터 이상 큰다던가 또는 임파선의 전이가 많은 경우, 이런 경우는 우리가 항암 치료와 면역관문 억제제의 복합 치료를 이제 많이 생각을 하게 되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면역항암제를 그러면 어떤 환자가 잘 듣는가, 이제 그 표지자 하나가 이제 피디엘 원이라는 그 이제 그 표지자가 있는데, 그 피디엘 원의 발현이 많은 환자들은 사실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경우에는 이제 보험이 안 되더라도 이제 세 사이클 하고만 이제 수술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환자들한테 그런 이지에프알 알크가 이제 음성이면서 피디엘 원이 높고 또 스테이지가 쓰리인 환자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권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희 병원에서 치료한 한 두 환자의 케이스를 갖고 왔는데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남자 환자이시고 흡연력이 많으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엑스레이 보시면은 씨티에서 보면 어, 오른쪽 우상엽에 동그랗게 보이는 게 이제 그 종양인데 거의 한 칠 센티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칠 센티미터가 있고, 페트 찍어 보니까 오른쪽에 보면 거기에 또 그 노랗게 보이는 게 이제 종양이 있으면서 그 옆에 또 노랗게 보이는 게 이제 임파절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우리가 이제 그 기로 따지면 병기가 거의 한 삼 기가 넘거든요. 이런 환자들에서 과연 이제 수술을 바로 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수술이 안 되면 우리가 보통은 이제 방사선하고 항암 치료를 같이 하는데, 그래서 이제 갈림길에 서 있어요. 근데 이 환자 이제 보면 이지에프알과 알크가 이제 음성이었고, 잘 보시면 피디엘원 발현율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흉부외과 교수님 또 뭐 방사선 종양학과 교수님이랑 상의를 해서 이 환자는 그러면 면역 항암제와 어, 항암제를 먼저 해보자. 그래서 이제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아주 럭키하게도 이 환자가 이제 세 번의 이제 항암 치료와 면역 관문 억제제를 실시하고 나서 어, 보시면 칠 센티미터 있던 것들이 뭐 거의 암이 다 아, 완전히 거의 없어진 것 같고, 또 조그맣게 보였던 임파선도 어, 많이 이제 거의 없어져 보여서 어, 그래서 상당히 좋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아주 수술하시는 흉부외과 교수님께서 아주 흔쾌히 수술을 이제 해주셨죠. 그 다음에 이제 수술 결과를 어, 보니까 이 환자가 처음에 칠십육 밀리미터였거든요. 그러니까 칠 점 육 센티미터였는데 수술하고 나서 봤더니 칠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센티미터도 안 되게 줄어들었고, 백 퍼센트였던 종양이 오 퍼센트 이하로 줄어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어, 종양이 그냥 없어져 버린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임파절에도 전혀 암이 없었고, 우리가 병기학적으로 수술 후에 병기를 따져보면 티 원 에이 엔 제로, 그래서 일 기도 안 된 것처럼 거의 삼 기였던 환자가 일 기로 downstaging이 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래서 굉장히 아, 아주 치료가 잘 됐던, 아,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환자도 어, 거의 비슷한데, 이 환자도 남자 환자고 이제 아주 많은 흡연력이 있었던 환자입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잘 보시면 그 왼쪽에 그 혈관 옆에 그 까맣게 이제 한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그 종양이 있어요. 그게 그냥 있으면 수술하면 되는데 잘 보면 폐동맥하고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폐동맥하고 붙어 있으면 이거는 수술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환자는 사실은 이제 방사선하고 항암 치료를 하려고 했는데, 이 환자도 보니까 피디엘원 이제 발현율이 칠십 퍼센트 정도였고 이지에프알 알크가 이제 어, 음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우리 다학제에서 이제 협의를 한 다음에 그러면 이 환자도 이제 한번 항암과 면역 항암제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실시를 했어요. 어, 그랬더니 그 다음에 보시면 폐 동맥하고 딱 들러붙어 있었던 암이 거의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환자도 이제 어, 흉부외과 교수님하고 상의를 해서 수술을 이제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그 다음 슬라이드 보시면은 수술하고 이제 병리 소견을 봤더니 글쎄 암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병리학적 완전 관해. 그래서 어, 수술할 때 보니까 암이 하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케이스는 뭐 굉장히 치료가 잘 된 케이스로 어, 제가 가지고 왔는데, 그러면 뭐 모든 환자가 이렇게 다 치료가 잘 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들이 그래도 이렇게 어, 어, 면역 관문 억제제로 이렇게 치료가 잘 됐다는 것은 어, 상당히 좋은 어, 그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가 선행 항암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봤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폐암의 수술 후 항암 치료, 이제 보조 항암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그 말씀드린 걸 좀 강조드리면, 수술 후에 이제 항암 치료를 저희가 보조 항암 치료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수술 후에 재발 확률을 낮추어서 이제 완치될 확률을 높이기 위한 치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동안에는 통상적으로 저희가 폐암의 보조 항암 치료다라고 하면 이제 세포독성 항암제 병합요법으로 이제 사 주기 정도의 치료를 해왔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표적 치료제, 면역 항암제 이러한 좋은 약들이 많이 개발이 되면서 폐암의 보조 항암 치료의 표준 치료도 이제 차츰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연구 결과들에 대한 소개를 좀 교수님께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보조 항암요법도 그동안 이제 많은 연구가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여러 이제 그 연구들을 다 종합해 봐서 봤더니 역시 수술 후에 보조 항암 치료제를 했을 때도 생존율이 한 오 퍼센트 이제 증가가 됐죠. 그러면 이 오 퍼센트를 어떻게 더 높일 것인가? 그래서 이제 크게 지금 현재로 나온 이제 두 가지 큰 아주 주, 중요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이제 표적 치료제로 진행을 막았던 이제 그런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면역 항암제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적 치료제로 한 것은 아도라라는 이제 연구입니다. 그 이지에프알 돌연변이는 이제 우리나라 같이 이제 아시아권에서는 거의 이제 한 삼십 퍼센트, 또 어, 비흡연자인 경우는 거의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양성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에서 이지에프알 tyrosine kinase inhibitor, 이지에프알 억제제를 썼을 때 어떻게 된가, 이제 그런 연구를 시작했죠. 아도라 스터디는 이제 stage 원 에이에서 쓰리 에이인 환자들을 물로 이제 구분을 해서 대조군은 수술하고 어, 항암치료, 어, 보조 항암치료를 하고 그냥 관찰한 환자를 두고, 그다음에 실험군에서는 어, 수술 후에 보조 항암요법을 한 다음에 어, 그 오시머티닙이라는 어, 그 이지에프알 억제제 약제를 삼 년 동안 아, 매일 경구용으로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가 나온 걸 보니까 거의 어, 저희가 놀랄만하게도 그 미-, 무질병 생존율이 대조군에서는 이십팔 개월밖에 안 되어 있었는데 이 이제 오시머티닙을 치료한 환자에서는 육십오 개월, 거의 한 이 점 오 배 정도 엄청 차이가 나서요. 그래서 그 재발 위험률을 거의 한 칠십삼 퍼센트를 감소시켰다는 어, 굉장히 획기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약제도 지금 이제 미국, 어, 또 유럽에서 이제 다 허가가 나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제 면역 항암제로 보조요법을 한 건데, 임파워, 어, 텐이라는 공일공이라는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똑같이 이제 스테이지 병기가 원 비부터 쓰리 에이인 환자를 한 군은 수술하고 나서 보조 항암요법을 하고 그냥 관찰한 군과 수술하고 나서 보조 항암요법 후에 아, 그 아테졸리주맙이라는 이제 면역관문 억제제를 일 년 동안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군을 이제 비교를 해서 이제 무질병 생존 기간이 어떻게 됐는지. 근데 여기 이 연구에서는 아, 그 일 차 목표가 피디엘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 그 면역 관문 억제제가 반응이 잘하는 그룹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디엘원이 일 퍼센트 이상인 환자에서 무질병 생존율을 비교를 했습니다. 이제 대조군에서는 한 삼십오 개월인 반면에 아, 지금 실험군에서는 거의 아직도 도달하지 않게 그렇게 나와서 통계적으로 굉장히 유의하게 면역 항암제를 썼을 때, 어, 무질병 생존율이, 아, 증가되는 것을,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통해서 지금 미국에서는 피디엘원 일 퍼센트 이상인 환자에서 이제 보조 항암요법으로 허가가 받았고요. 유럽에서는 이제 피디엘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허가가 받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피디엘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환자에서 이제 보조요법으로, 어, 허가를, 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교수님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이제 바야흐로 수술 후에 이제 보조 항암 치료 요법에 있어서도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표적 치료제와 면역 관문 억제제 이제 효과가 입증이 되고 허가가 돼서 저희가 이제 처방이 가능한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앞선 선행 항암 치료와 마찬가지로 이제 현재 저희 촬영 시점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 아직 비급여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래서 많은 환자분들이 이제 사용에 좀 어려움이 경제적으로 있을 수가 있는데요. 혹시 교수님께서는 이제 이지에프알과 피디엘원 검사 수치를 보고 난 후에 또 어떤 환자분들에게 주로 약제를 권유해 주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이지에프알 양성인 환자에서 수술 후에 아, 이제 어, 이런 그 ADAURA study 연구가 이제 양성이 나왔기 때문에 어, 저희가 또 환자들한테 뭐 말씀을 안 드릴 수는 사실 없습니다. 그런데 예, osimertinib이라는 약제가 이제 아직은 보험이 안 되고 또 삼 년 이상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 병기가 높은 환자들, 한 삼 기 환자들한테는 조금 적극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 IMpower, 어, 그 공일공 연구에서는 이제 이지에프알 알크가 없는 환자에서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피디엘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환자에서 어, 그래도 허가는 돼 있으니까, 그래서 피디엘원 오십 퍼센트 이상인 환자에서는 또 이런 아테졸리주맵에 대한 또 효과가 더 많기 때문에 또 병기가 높으면서 피디엘원이 높은 환자들에게서는 이제 제가 조금 어, 환자들한테 이제 권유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수술 후 보조 항암 치료에 대해서 많은 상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수술 전 그리고 수술 후 항암 치료 꼭 필요한가요? 라는 주제로 안명주 교수님과 말씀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제 비소세포 폐암의 치료에 있어서 효과가 좋은 새로운 약들이 정말 나날이 많아짐에 따라서 나에게 어떤 약이 최선일지, 어떤 치료가 최선일지 이제는 잘 선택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폐암 사 기 환자뿐만 아니라 수술이 가능한 환자들에 있어서도 이제 수술 전, 수술 후 항암 치료까지 이제 최선의 치료를 항암 치료 전문가에게 잘 받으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말씀 저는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폐암 환자 보호자분들께 교수님 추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장호 교수님께서 뭐 말씀하셨듯이 지난 한 이십 년 동안 비소세포 폐암 치료는 하루가 다르게 아마 굉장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약제보다도 진단이라든가 수술 방법, 또 방사선 치료 이런 모든 면에서 굉장히 많은 발전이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제 폐암 환자의 치료를 위해서 저희 대한폐암학회에서는 여러 방면으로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한폐암학회는 이제 특이하게 여러 다양한 전문가들이 다 모여 있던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아, 이런 다학제 아, 치료를 위해서 아, 많은 이제 아, 노력과 또 연구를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새로운 약제들로 환자들의 완치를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임상시험 그리고 끊임없는 신약 개발을 아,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대한폐암학회에서 어, 폐암 환자의 치료의 향상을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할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안명주 교수님께서 폐암의 수술 전, 수술 후 항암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폐암학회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